최근에 냥코인이 패치되면서 골드를 벌기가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골드를 버는 방법 몇 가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방법부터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지금 양 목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방법은 양털을 캐는 건데요. 최근에 이벤트를 해서 황금 양털을 다들 받으셨을 거예요. 황금 양털을 눌러서 구하는 방법 해서 양털 깎기를 이렇게 딱 누르시면은 황금 양털 10개 채집할 때까지 양털을 깎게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황금 양털은 드롭률이 매우 낮아요. 그래서 10개를 채집하려면 정말 긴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 동안에 계속해서 양털을 채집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양털을 이렇게 일단 아주 긴 시간 동안 채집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럴 경우에 이렇게 양털이 쌓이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운 좋게 황금 양털이 나오면 200골드를 또 추가로 벌 수 있게 되죠. 자, 그래서 입문용 가위 하나 내구도를 다 쓸 때까지 양털을 캐서 58개 정도를 캤습니다. 자, 이 58개를 캐면 이거를 그냥 판매하면 하나에 1골드죠. 58골드를 벌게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옷감 가공시설에 가시면은 옷감을 만드실 수 있죠. 양털 10개로 옷감 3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일단 그러면 5개 정도 만들 수 있는 거죠. 일단 이렇게 등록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일단은 뭐 만들었다 치고 제작대 가시면은 붕대를 만드실 수 있어요. 옷감 2개로 붕대 10개. 저희가 이제 4개를 만들었다고 치면은 옷감이 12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붕대 6세트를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그러면 붕대 60개가 나왔어요. 자, 붕대 60개를 판매를 하시면은 총 600골드, 한 개에 10골드이기 때문에 총 600골드의 골드를 획득하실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한 가지 궁금하실 것이 방금 사용한 입문용 양털 가위, 요거에 대한 수리비도 봐야 되겠죠. 자, 수리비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 30골드입니다. 요거를 다 쓰고 수리를 하시면 30골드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600골드, 사실 그 이상 벌었죠. 40개 기준으로 600골드이기 때문에 저희가 58개를 캐서 정확하게 따지면은 지금 한 700골드 이상을 번 거예요. 거기서 이제 30골드가 빠지는 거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을 때 양털 채집의 순이익 꽤나 괜찮게 나온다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무엇보다도 좋은 점은 저희가 이제 황금 양털을 이벤트로 받았기 때문에 양털을 가위만 충분히 많이 가지고 계신다면 무제한으로 채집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하지만 문제는 저희가 옷감을 계속 만들어야 된다라는 번거로움이 있죠. 옷감이 이제 바로바로 생성이 되는 게 아니라 일정한 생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조금 이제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뭐 옷감이나 약품 가공을 거치지 않고 만들 수 있는 품목들이 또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회복 물약입니다. 가장 낮은 회복 물약, 요건 이제 bloody herb랑 새록버섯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채집 레벨이 좀 높으시면은 bloody herb, 깔끔버섯, 숨숨꽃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만드셔도 됩니다. 자, 최상급 회복 물약은 하나에 90골드 하고요. 그리고 일반 회복 물약은 하나에 10골드 합니다. 그래서 bloody herb 2개, 새록버섯 2개 이렇게 캤을 때 10골드짜리가 5개가 생산이 되는 거죠. 50골드. 자, 그래서 일단은 초보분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회복 물약을 캐는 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Bloody herb 같은 경우에는 마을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약초 여기 있죠. Bloody herb가 나는 곳이 있습니다. 마을에. 그러면 저희는 여기 이제 bloody herb 있는 곳에 와가지고 여기서 K를 누르시고 제작, 아이템, 치명타 비약 눌러서 이거를 10회로 올려주신 다음에 네잎클로버 클릭, 구하는 방법, 약초 채집 하면은 bloody herb를 네잎클로버 100개를 모을 때까지 계속 채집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bloody herb 이렇게 채집하시면은 또 엄청나게 많이 오랫동안 채집하실 수 있겠죠. 네잎클로버 자체가 그렇게 흔하게 잘 나오는 아이템은 아니라서 만약에 뭐 이렇게 100개 정도를 한 번에 채집하시려면은 꽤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bloody herb 뭐 이런 식으로 채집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록버섯이죠. 새록버섯을 많이 캘 수 있는 방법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제 번거로운데 새록버섯 이렇게 눌러서 새록버섯 위치로 갑니다. 그러면은 여기 새록버섯 위치에 왔죠. 여기서 그냥 새록버섯을 캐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똑같이 여기서는 이제 가공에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은 약품 가공에서 새록버섯 진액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새록버섯 포자를 누를 수 있습니다. 포자를 누르셔서 구하는 방법하고 새록버섯 누르시면은 여기서 입문용 갱이로 채집을 하실 경우에 포자가 잘 안 나옵니다. 포자가 막 엄청 안 나오는 건 아닌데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버섯을 충분히 이제 많이 채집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뭐 기존에 말씀드렸던 양털이나 뭐 네잎클로버 100개 이런 거 캐는 것처럼 엄청나게 긴 시간 채집이 가능한 건 아닌데 포자 채집을 통해서 그래도 새록버섯을 한 번에 좀 길게 채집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품목을 채집을 하셔서 약품 제작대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작대에 와서 회복 물약 이거를 제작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5개가 나왔죠? 그래서 붕대 만들기, 물약 만들기 요 두 가지 방법 설명을 드려봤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과금을 통해서 골드를 획득하는 방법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아이템샵에 가시면은 저희가 이런 노가다를 할 필요 없이 지갑을 열면은 여기 월간 패키지 3만원에 150만 골드, 뭐 주간으로도 12,000원에 50만 골드 이런 식으로 획득이 가능해요. 그런데 여기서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거를 구매하시면은 데카까지 같이 주잖아요. 2900데카를 또 추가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이 패키지를 구매를 하고 골드를 더 땡길 수 있는 방법, 남은 데카를 가지고 골드를 조금 더 땡길 수 있는 방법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 이거는 데카를 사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시세에 따라서 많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주의를 하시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데카가 어느 정도 있으시다면 여기 밑에 보시면 아르카나 토탈 패키지 있죠? 여기 이제 보통 요새 5000데카 조금 넘게 하는데 눌러보시면은 구성품에 이렇게 있습니다. thoroughbred 상자 판매하시면은 30만 골드, 그냥 판매를 하시면 30만 골드예요. 자, 그리고 타이틀도 이미 가지고 있으면 필요 없죠? 판매하시면 15만 골드. 이렇게 두 가지 해서 총 45만 골드를 획득 가능하고요. 그리고 패키지 포인트 또 받아가지고 뭐 필요한 거 구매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이제 코스튬 있죠? 코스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뭐 똑같은 거 계속 받아도 소용도 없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또 어떻게 처리를 하면 될까요? 그냥 보라템이라고 가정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보라템 이런 거는 분해를 하실 경우에 염색약 베이스를 줍니다. 그래서 염색약 베이스를 받으셔서 염색 앰플로 또 바꿔 먹으실 수 있죠. 그래서 <laughs> 이제 뭐 나는 염색 같은 거 신경 안 쓴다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좀 불필요한 게 될 수 있는데, 어차피 똑같은 옷 많이 있어도 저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승급 재료로도 못 쓰고 승급도 안 돼. 그러니까 분해를 해서 염색약 재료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다는 거, 이렇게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한 5000데카 정도의 45만 골드 이렇게 또 추가로 획득이 가능하고요. 거기에 이제 뭐 골드뿐만 아니라 염색약 같은 것도 충분히 획득이 가능하시고 또 패키지 포인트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까지 생각을 하시면 5000데카 정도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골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강화 같은 걸 하시려면 정말 많이 필요하고, 골드를 많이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골드가 너무 좀 많이 모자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이제 좀 약간 골드에 허덕이는 그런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활용해서 골드를 또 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보기에는 좀 자잘해 보이는 방법들인데 그래도 한번 건실하게 골드 한번 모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결국에 이 마비노기가 은동전하고 곡물 다 쓰면 골드를 또 마땅히 벌 방법이 없어요. 막상. 이게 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막상 이제 또 골드 벌 방법이 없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내가 뭐 딱히 다른 거 하고 싶지도 않고 생활도 올릴 겸 겸사겸사 한번 골드 모아보겠다, 이런 분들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물약 제작이나 붕대 제작 같은 걸 한번 해보셔가지고 골드 한번 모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